안녕하세요, 레디캠프고입니다. 오랜만에 올리는 텐트 리뷰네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국내에서 이미 가성비 좋은 텐트들을 생산하는 걸로 정평이 난 로티캠프에서 새롭게 런칭한 백패킹 브랜드 RCE의 콜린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사진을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카페에도 올렸었는데 어떤 제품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현재 RCE의 텐트 라인업은 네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드릴 콜린은 사 인용 백패킹 텐트로 제품군 중에 가장 와이드한 이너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꼭 백패킹이 아니더라도 지금 같은 시기에 미니멀 오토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활용하기에도 정말 좋죠. 올해 역대급 캠핑 붐으로 괜찮은 여름용 돔텐트 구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커플로 캠핑을 즐기시는 분이나 아이 한 명 정도 있는 가족분들이라면 이 제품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RCE 콜린 리뷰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텐트의 기본 스펙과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까요? 패킹 사이즈는 보시다시피 사 인용이다 보니 백패킹에 사용하기에 비교적 크다 느낄 수 있지만 저 같은 오토캠퍼들이 캠핑장에서 미니멀하게 쓰기에는 너무나 좋은 사이즈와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는 삼 점 삼오 킬로그램으로 초등학생도 한 손에 들 수 있을 정도의 무게입니다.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텐트 본체와 플라이, footprint, 두랄루민 폴대와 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걸 다 합친 무게가 겨우 삼 점 삼오 킬로그램이에요. 제가 쓰고 있는 일 인용 텐트 도플갱어 왈라비와 패킹 시 크기나 무게를 비교해본다면 콜린이 약간 더 크고 무겁긴 하지만 스킨만 들어있는 왈라비에 비해 콜린은 플라이와 폴대, 팩까지 포함한 크기와 무게라는 걸 감안하면 정말 컴팩트하다고 할 수 있죠. 그럼 설치를 한번 해볼까요? 먼저 텐트를 바닥에 잘 펼쳐준 후에 폴대를 결합합니다. 바닥에 footprint를 깔고 그 위에 텐트를 포개서 펴주시면 됩니다. 폴대는 빨간색 두 개, 회색 두 개, 검정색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텐트를 바닥에 펼쳤을 때 폭이 긴 부분 귀퉁이엔 빨간색 폴대를 끼워주시고 짧은 부분 귀퉁이에는 회색 폴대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검정색 폴대는 설치 마지막에 쓰기 때문에 우선 빨간색 폴대와 회색 폴대만 연결해주세요. 텐트의 본체와 폴대를 연결해주세요. 연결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텐트 본체의 폴대 색상과 맞춰서 색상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색상에 맞게 끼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폴대가 서로 교차하는 부분을 연결해줍니다. 빨간 폴대와 회색 폴대가 교차하는 부분을 보시면 텐트에 벨크로가 달려 있습니다. 이걸 폴대 두 개의 교차점에 연결해주세요. 검정 폴대를 텐트 천장부에 가로질러서 연결해주세요. 아까 쓰이지 않았던 검정색 폴대 한 개를 텐트의 상부에 연결해주시면 텐션이 잡히면서 설치가 끝납니다. 설치 시 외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보시다시피 콜린은 자립식이기 때문에 데크 위에서 사용해도 데크팩을 별도로 사용할 필요가 없죠. 사이즈는 가로 이 미터 삼십육 센티미터, 세로 이 미터 십팔 센티미터, 높이 일 미터 십이 센티미터로 백패킹 텐트인 만큼 높이가 낮기 때문에 실내에서 허리를 펴고 서 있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사면이 모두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습하고 더운 날씨에 사용하기 정말 딱이에요. 실내에는 네 귀퉁이에 간단한 짐들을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고요. 실내 등을 걸 수 있는 랜턴 걸이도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이 인용 자충 매트를 설치하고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대략 감이 오시죠? 콜린은 더블 월 구조의 텐트이기 때문에 비소식이 있다면 함께 포함된 플라이를 연결해서 쓸 수 있습니다. 플라이의 설치 역시 간단합니다. 설치된 이너 텐트 위에 펼쳐서 덮어주신 후 입구 쪽만 잘 찾아서 위치를 맞춰주시고 먼저 설치된 텐트의 네 귀퉁이에 연결하면 됩니다. 팩을 사용해서 앞뒤로 박아주면 작게나마 전실 공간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공간감은 대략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발이나 물통, 쓰레기 봉투 등을 놓기에 좋습니다. 플라이까지 설치한 모습입니다. 콜린의 내수압은 삼천 밀리미터로 보통 우산의 내수압이 천 밀리미터 정도라고 하니 웬만한 폭우는 다 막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기록적인 장마로 캠퍼분들 고생 많으실 텐데 이 제품 끄떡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궂은 날씨의 캠핑은 웬만하면 자제해주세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며 느낀 점은 전체적으로 네이처하이크의 몽가 제품을 크게 확장해 놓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너가 모두 메쉬로 되어 있는 몽가와 달리 이 제품은 개방감은 살리되 프라이버시는 지킬 수 있도록 개선이 된 제품입니다. 내수압 역시 이천 밀리미터인 몽가에 비해 콜린은 삼천 밀리미터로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계절은 오토캠핑 기준으로 리빙 쉘 텐트를 꺼내기 전인 늦봄에서 초가을까지 활용할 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가 매우 간편하고 가볍기 때문에 땀도 흘리기 전에 피칭을 할 수 있어요. 만약 별도의 쉘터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겨울에도 플라이를 씌워서 취침용 텐트로 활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제품을 사용하기에 적합한 분들은 와이드한 사이즈의 백패킹 텐트가 필요하신 분들, 리빙 쉘 텐트를 갖고 있지만 여름에 캠핑장에서 쓸 시원한 돔 텐트가 필요하신 삼 인 가족, 차가 작아서 최대한 컴팩트하고 가벼우면서 설치가 쉬운 텐트를 찾는 젊은 커플, 그 외에도 개방감 좋고 세련된 디자인의 고성능 텐트를 찾는 분들이라면 RCE 콜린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로티캠프 익스트림 런칭 이벤트로 콜린을 정가 삼십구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이십삼만 원에 백동 한정 구입이 가능하니 만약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더블 월 구조의 백패킹 텐트 하나 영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즐거운 캠핑 라이프 즐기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